오늘 작업은 체인이 두 번째 칸에 있는데, 이 체인이 기어를 하이로 옮겨도 다시 두 번째 칸으로 가버리는 현상 때문에, 왜냐면 여기 요거 행어라고 하는데 행어가 휘어서 안쪽으로 살짝 들어갔어요. 중고품인데 샀는데 이게 이런 현상이 나타나서 요거를 꺼내서 분리해서 휘임 자체를 조금 고칠 거예요. 작업은 당연히 일단 첫 번째로 이걸 풀어주고 분리부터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됐죠. 그 다음에 요거 여기서 이제 하려면 여기 요거 바퀴 요거랑 뒤부터 풀어줘야 되니까 이거 풀 거예요. 조심, 이거 풀 때 스프링이 있는데 이걸 놓쳐버리면 안 됩니다. 큰일 나는 거죠. 잊어버리면 사야 되니까 큰일 나는 거고. 그 다음에 보시면 요거 지저분한데 요게 행어예요. 행어. 요거를 분리할 거예요. 이렇게.